안녕하세요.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입니다. 이번 소식은예금, 보험금 등 숨은 금융자산 찾아주기 캠페인, 금감원 금융소비자정보포털 파인 조회 관련 뉴스입니다. 예금, 보험금 등 고객이 찾아가지 않은 십육조 원을 금융소비자에게 돌려주기 위해 전 금융권이 캠페인에 나섭니다. 특히 이번부터는 미사용 카드 포인트를 신규로 포함해 더욱 다양한 금융자산 환급 효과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금융위 금감원은 다음 달 이십일까지 아홉 개 기관과 백칠십육 개 금융회사가 공동으로 숨은 금융자산 찾아주기 캠페인을 벌인다고 십일일 밝혔습니다. 십육조 원에 이르는 숨은 금융자산의 조회 방법 등을 이메일, 에스엠에스 등을 통해 금융소비자별 개별 안내하고 금융회사 홈페이지, 블로그 등 활용 가능한 모든 채널 등을 통한 대국민 홍보도 병행하기로 했습니다. 금융위 금감원은 그동안 숨은 금융자산 조회 시스템 운영 및 홍보를 지속적으로 추진해 지난 이천십오년 유월 이후 삼조 칠천억 원의 숨은 금융자산을 금융소비자에게 돌려줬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숨은 금융자산이 십육조 원에 이르고 최근 이 년 동안 규모 또한 잇따라 늘고 있다. 지난해 십이월 말 기준 전 금융권 숨은 금융자산의 규모는 장기미거래 금융자산 십이조 원, 휴면금융자산 일조 사천억 원, 미사용 카드포인트 이조 오천억 원 등 십육조 원이고 계좌수는 약 이억 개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금융위, 금감원, 금융결제원, 서민금융진흥원, 한국예탁결제원, 금융협회 은행연합회 등 여섯 개 금융협회가 공동으로 주관하고 은행, 보험, 증권사, 저축은행 등 전 금융회사가 캠페인에 참여해 금융소비자의 숨은 금융자산을 안내할 계획입니다. 추진 방안을 보면 홍보 포스터 온라인 등을 통해 대국민 홍보를 실시하고 숨은 금융자산 보유 금융소비자에게도 조회 방법을 개별 안내합니다. 홍보 포스터 안내장 리플릿을 제작 배포해 각 금융회사 영업점 창구에 게시하고 금융회사 영업점 내 모니터, 전광판, 에이티엠 화면에 홍보물을 띄우는 등 접근성이 높은 다양한 매체를 통해 홍보를 실시합니다. 아울러 금융회사 홈페이지, 앱, 에스엔에스 등의 홍보물 및 조회 시스템 링크를 팝업으로 게시하는 온라인 홍보도 진행합니다. 금감원 금융소비자 포털 파인 및 블로그를 통해 홍보하고 금융회사 및 금융협회 유관기관 홈페이지, 블로그, 에스엔에스 등에도 게시해 홍보 효과를 높인다고 전했습니다. 또 에스엠에스, 알씨에스 알림톡, 이메일, 에프씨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 대고객 개별 안내를 실시합니다. 숨은 금융자산은 온라인을 통해 쉽게 조회 환급 신청할 수 있으므로 인터넷 모바일을 통해 먼저 조회한 뒤 환급 신청하는 것이 편리합니다. 금감원 금융소비자정보포털 파인에서는 전 금융권의 숨은 금융자산, 미사용 카드포인트를 모두 조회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금융결제원 계좌정보통합관리 서비스에서 은행, 저축은행, 증권사 등에 개설된 본인 명의 계좌를 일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소액 비활동성 계좌는 계좌정보통합관리 서비스에서 즉시 본인 명의의 다른 계좌로 잔고 이전 후 해지가 가능합니다. 아울러 휴면예금, 휴면보험금은 서민금융진흥원 및 은행연합회 등 금융협회 조회 시스템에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 휴면성증권은 금융투자협회 휴면성증권 계좌 조회 시스템, 실기주가실은 한국예탁결제원 실기주가실 조회 서비스에서 각각 조회 가능합니다.
미사용 카드포인트는 여신금융협회 카드포인트 통합조회 서비스 및 금융결제원 계좌정보 통합관리 서비스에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 금융소비자는 잊고 있던 소중한 금융자산을 쉽게 조회 후 환급받아 생활자금 등에 활용할 수 있고 장기간 미사용 계좌를 방치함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을 방지해 사회적 비용 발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금융회사도 금융소비자의 숨은 금융자산을 적극적으로 찾아줌으로써 금융에 대한 대국민 신뢰도 제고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이었습니다.